어제 과음을 했어. 수액요법을 안 쓰고 하루 종일 시달릴 거를 반나절이면 좀 좋아진 느낌이 듭니다. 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원장 이한월입니다. 간경화 환자를 보면 황달도 있고 피부가 되게 검어지거든요. 노폐물을 간에서 잘 걸러줘야 되는데 간 기능이 떨어지면 걸러주지 못한 느낌들이 이제 피부에 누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간 대사를 좋게 해주는 물질이 글루타치온이거든요. 글루타치온을 투여했을 때 간 대사가 좋아지면 혈색이 돌아오면서 피부가 맑아 보이니까, 그래서 이제 백옥주사라고 명명이 됐죠. 일명 미백주사, 몸의 컨디션이 좋아짐으로써 피부가 좀 맑아 보이는 그런 효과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미백주사, 백옥주사, 얘는 간 기능을 좋게 해주잖아요. 잦은 음주를 하셨을 때 술을 빨리 깨고 싶어, 이럴 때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리는 주사가 백옥주사이고요. 알코올이 몸에 들어가면 물이 들어가서 분해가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물을 안 마시고 술만 마시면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 갈증에 시달리게 되죠. 물을 먹으면 위장관을 통해서 또 흡수가 돼야 되잖아요. 수액요법으로 보면 바로 혈관으로 투입을 하면 훨씬 더 대사가 빨라집니다. 술 마시고 나서 정말 과음하면 구토를 하잖아요. 그럼 물 마셔도 구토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. 그럴 때는 물이 흡수가 안 될 때 수액요법 쓰면 훨씬 더 좋습니다. 저는 40대인데 만약에 어제 과음을 했어, 수액요법을 안 쓰고 하루 종일 시달릴 거를 아침에 빨리 수액을 맞으면 반나절이면 좀 좋아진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너무 힘들다 그러면 빨리 수액을 맞으시기 바랍니다. 사실 저도 이제 피곤할 때 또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몸살기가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백옥주사, 마늘주사 다 섞어서 제가 수액으로 맞아보면은 이 피로도가 좀 떨어집니다. 지금 몸이 좀 으슬으슬해, 좀 감기가 걸릴 것 같아, 컨디션이 안 좋아, 이럴 때 이런 수액요법을 쓰면은 빨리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그런 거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도 환절기라든지 몸이 조금 안 좋을 때 이런 수액요법을 씁니다. 슈팅을 하면 10초, 믹스해서 하면 30분, 피곤할 때 맞으시면 됩니다. 건강해지는 주사입니다. 지금까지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